알몸 수면이 건강에 좋은 이유.
알몸으로 잠을 자는 것은 단순한 생활 습관 이상으로 실제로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체온 조절, 혈액 순환, 생식 건강, 그리고 전반적인 수면의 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알몸 수면이 건강에 좋은 이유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체온 조절과 숙면의 질 향상. 체온은 수면의 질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신경과학 전문가이자 옥스퍼드대학교 교수인 러셀 포스터는 체온이 수면 주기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지적합니다. 잠을 잘 때 몸의 중심 온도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이는 깊은 수면 상태로 진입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옷을 최소한으로 입거나 아예 벗고 자는 것은 체내의 과도한 열을 방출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적정 체온을 유지해 더 깊고 편안한 수면을 유도합니다. 이로 인해 숙면을 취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수면의 질이 전반적으로 향상됩니다. 이. 혈액순환 개선. 알몸으로 자는 것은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프랑스 학자 레일리는 속옷을 착용한 상태에서 잠을 자면 허리와 골반을 조이는 고무줄이 하반신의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이러한 압박이 자궁과 난소에 영향을 미쳐 생리불순이나 생리통을 유발할 수 있으며, 남성의 경우 속옷이 고환을 조여 정자 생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속옷을 벗고 자면 하반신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이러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삼. 생식 건강 증진. 생식기관의 건강 또한 알몸 수면의 주요 이점 중 하나입니다. 속옷을 입지 않으면 성기와 비뇨기관이 공기에 노출되며, 이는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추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남성의 경우 이러한 환경은 고환의 온도를 낮추어 정자 생산을 원활하게 하고, 여성의 경우 생리주기와 생리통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 피부 건강 개선. 알몸 수면은 피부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잠자는 동안 피부가 공기와 직접적으로 접촉하면 피부 호흡이 원활해지고 피부에 축적된 열과 땀이 빠르게 증발하여 피부 트러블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가 옷에 의해 쓸리지 않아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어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 스트레스 감소 및 심리적 안정. 알몸으로 자는 것은 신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옷을 입지 않고 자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상태를 유지하게 하여 편안함과 자유로움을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감정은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고 심리적 안정을 도와 수면 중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으로 알몸 수면은 단순히 불편한 옷을 벗는 것을 넘어 체온 조절, 혈액순환, 생식 건강, 피부 건강, 그리고 심리적 안정까지 다양한 측면에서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효과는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개인의 취향과 편안함을 우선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 연구에서 알몸 수면의 잠재적인 이점을 강조하고 있는 만큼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건강관리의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과 꿀잠의 최적 방법.
현대사회에서 수면 부족은 만성적인 문제로 자리 잡았지만 잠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최신 연구 결과와 전통적인 지혜를 종합하여 수면의 질을 높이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최적의 수면 방법을 알아봅시다. 수면 자세와 그 중요성. 우선 수면 자세는 건강한 수면의 기본입니다. 오른쪽으로 모로 누워 두 다리를 굽혀 근육을 이완시키는 자세는 심장의 부담을 줄이고 소화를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위식도 역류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자세는 기도 확보에도 유리하여 수면 무호흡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베개의 높이는 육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며 이는 목과 척추의 자연스러운 정렬을 유지하게 합니다. 최적의 수면 환경 조성. 수면 환경은 수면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빛과 소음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방해하므로 암막 커튼이나 귀마개를 사용하여 어둡고 조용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인공빛에 노출되면 멜라토닌 분비가 최대 팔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하며 이는 체온 조절에 최적의 조건을 제공합니다. 또한 몸에 맞는 매트리스와 베개, 부드럽고 통기성이 좋은 침구를 사용하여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 수면 습관도 개선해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시간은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불규칙한 패턴을 가진 사람들보다 더 깊고 회복적인 잠을 잔다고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명상, 요가 등을 통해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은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이므로 잠들기 사 시간 전에는 섭취를 자제해야 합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티비 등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수면을 방해하므로 잠들기 일 시간 전에는 전자기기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낮잠은 이십 분 이내로 제한하여 밤잠을 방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수면 전후 활동. 수면 전후의 활동도 수면의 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잠자리에서는 잠자는 것 외에 다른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잠자리가 수면과 연결되어야 한다는 신호를 뇌에 보내기 때문입니다. 잠들기 직전에 음식을 먹으면 소화기관이 활발하게 활동하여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자제해야 합니다. 아침에 햇빛을 쬐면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낮 동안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 햇빛 노출은 기분을 개선하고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면 장애와 그 해결 방안. 불면증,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등 수면 장애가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면증의 경우 인지행동 치료가 효과적일 수 있으며 이는 수면 습관을 개선하고 수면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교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은 씨피에이피 기기 사용이나 구강 내 장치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수면을 방해하는 주요 원인이므로 명상, 요가, 운동 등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인 명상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금연, 절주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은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깊은 수면을 촉진하고 정신 건강을 개선하여 전반적인 수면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건강한 식단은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체중을 관리하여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수면 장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론으로 수면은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위에서 제시된 최적의 수면 방법을 실천하여 깊고 건강한 잠을 통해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최신 연구 결과와 전통적인 지혜를 종합하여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을 실천한다면 보다 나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수면의 정석, 잠자리의 열 가지 규칙.
잠을 잘 땐 근육을 느슨하게 해준다. 똑바로 눕는 것보다 오른쪽으로 모로 눕되 두 다리를 굽혀 근육을 느슨하게 해주는 것이 좋다. 이 자세로 자게 되면 취침 중에도 소화가 잘 되고 심장에 압박을 주지 않아 혈액순환이 잘 된다. 잠자기 전에 절대로 화내지 마라. 수면 상태가 되는 과정은 체온과 혈압이 조금씩 떨어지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다. 하지만 화를 내거나 근심을 하게 되면 체온도 올라가고 혈압도 높아진다. 결국 화는 잠을 못 들게 하는 적이다. 잠자리에 누워 근심하지 마라. 근심을 하게 되면 정신이 더욱 깨어나 잠들기 어렵다. 또한 동양의학에서는 근심이 쌓여 화병이 된다고 한다. 잠자리에서는 잠자는 것 말고 딴짓은 하지 마라. 잠자리에 누워 책을 읽거나 티비를 본다거나 말하는 등 다른 일을 하게 되면 잠자리는 수면 및 의식이 깨진다. 잠자리에 누웠을 때는 잠을 자는 것이라는 규칙을 몸 안에 알려주어야 한다. 잠자기 전에는 음식을 먹지 마라. 음식을 먹으면 위는 소화활동을 시작하고 장으로 옮겨 흡수한다. 때문에 잠자기 전 음식을 먹으면 위를 움직이는 자율신경계는 쉬지 않고 움직이게 된다. 한마디로 피곤을 풀지 못하는 것이다. 잠자리에서는 머리를 항상 시원하게 하라. 머리는 양의 기운이 모여있는 곳이므로 시원하게 해주어야 좋다. 머리를 시원하게 해주면 정신이 맑아지고 두통이 생기는 것을 방지한다. 입을 벌리고 자지 말아야 한다. 자는 동안에는 침의 분비가 적어진다. 이때 입을 벌리고 자게 되면 입 안이 마르고 심장 부근에 수분이 부족해진다. 입을 벌리고 자는 대부분의 사람은 코에 문제가 있다. 잠자리에서는 얼굴을 덮지 말아야 한다. 잠잘 때 이불을 머리끝까지 덮게 되면 산소가 부족해져 여러 문제를 일으킨다. 잠자리에서는 이불은 꼭 덮어야 한다. 잠자리에서는 자신의 체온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의 체온은 수면 상태에 빠지면 떨어지므로 체온 보호를 위해 이불은 꼭 덮는다. 잠자리에서 베개의 높이는 육에서 구 센티미터가 바람직하다. 이불의 무게는 사에서 오 킬로그램이 적당하나 부드럽고 보온성이 좋은 이 킬로그램 정도의 이불이면 더욱 좋다.
통증 악화시키는 수면 자세와 해결법.
인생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수면은 하루 동안 몸에 쌓인 피로를 풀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과정이다.
평소 통증을 자주 호소하는 사람이라면 잠을 잘 때 올바른 자세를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실제로 편두통, 목 통증, 어깨 통증이 있는 경우 잘못된 자세로 인해 다음날 몸이 피로해지거나 통증이 악화하는 경우가 많다.
미국 온라인 매체 위티피드가 통증을 완화하는 수면 자세를 소개한다. 일. 허리 통증 완화 자세. 평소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은 수면 자세가 중요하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 허리에 무리를 주는 자세로 잠들 경우 다음날 더 큰 통증에 시달린다. 특히 엎드려 자는 습관은 척추 건강에 좋지 않은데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운 후 다리 밑에 베개를 받쳐 허리의 긴장을 풀어주는 자세로 잠드는 습관을 들여보자. 매트리스 선택도 매우 중요하다. 너무 푹신푹신한 매트리스는 허리를 강하게 지지하지 못해 척추 정렬을 방해하고 반대로 너무 딱딱하면 허리와 매트리스 사이에 공간이 생겨 허리 만곡이 무너진다. 이. 목 통증 완화 자세. 목 통증이 심할 경우 너무 딱딱하거나 부드러운 소재의 베개는 좋지 않다. 옆으로 누워 잘 땐 어깨가 눌리지 않는 베개를 선택하고 무릎 사이에 방석이나 베개를 끼워주고 두통이 있을 땐 주변에 작은 베개 여러 개를 두고 자는 것이 좋다. 자는 동안 머리를 이리저리 움직이는 행동들을 작은 베개들이 예방해 줄 것이다. 또 천장을 보고 누운 자세로 양팔 아래 작은 쿠션을 받치고 자면 몸에 가해지는 하중이 분산돼 통증이 완화된다. 베개에 얼굴을 파묻고 엎드려 자는 습관은 허리와 목의 압력을 가중시키므로 피하는 것이 좋다. 삼. 코골이 완화 자세. 코골이는 수면무호흡증을 동반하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개선해야 한다. 증상이 가벼우면 수면 자세를 교정하는 것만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잠잘 때 옆으로 돌려 누운 후 다리를 앞으로 당기는 자세가 좋다. 이때 다리 사이에 베개나 쿠션을 껴둔다. 사. 다리 경련 완화 자세. 수면 중 다리에 쥐가 나는 사람이 많다. 자주 그런다면 잠들기 전에 다리 근육 긴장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좋다. 잠들기 전 다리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은 수면 중 다리를 움직여야 할 것 같은 압박감에 시달리는 하지불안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다. 다리를 몸보다 높은 위치에 두는 것 역시 정맥혈이 다리 밑으로 흐르게 하는 효과가 있으므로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 오. 어깨 통증 완화 자세. 어깨 통증은 현대인 누구나 한 번쯤 겪는 흔한 증상이다. 유독 한밤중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관절을 부드럽게 만드는 관절액이 굳기 쉬운 겨울철엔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많다. 자는 자세 역시 중요한데 옆으로 누워 팔을 베고 자는 습관은 어깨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한다. 잠들기 전 뭉친 어깨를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로 풀어주거나 온찜질을 해 부드럽게 한 후 어깨가 편안한 상태가 유지되도록 천장을 보고 누운 자세가 좋다. 육. 휴대전화, 카페인 섭취 줄이기. 잠들기 직전에 휴대전화 사용, 카페인 섭취 등은 대표적 수면장애 행동들이다. 하루 중 활동량이 밤에 집중되어 있거나 잠들기 전 카페인을 섭취하는 사람의 수면의 질이 낮다는 연구 결과는 수도 없이 많다. 질 좋은 수면을 위해선 잠들기 전 최소한 여섯 시간 이전에는 카페인 섭취를 금하고 휴대전화 사용을 금하라. 휴대전화 액정화면에서 나오는 푸른빛은 수면 유도 호르몬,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수면에 지장을 준다. 칠. 잠들기 전 알코올 섭취 금지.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다. 술을 마시면 잠을 쉽게 들 수 있지만 결코 질 좋은 잠을 잘 수 없다.
코골이와 무호흡증 증상을 악화시키므로 수면 전 지나친 음주를 하지 않는 것이 좋다. 팔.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기. 우리 몸은 일정한 사이클에 맞춰 돌아간다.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은 몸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수면 동안 몸에 쌓인 피로를 풀기 위해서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깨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피론으로 인물 검색 부탁드려요.